현대무벡스는 오늘 시세를 분출했습니다. 이것도 물류 관련 로봇주고요. 오늘 24%까지 상승이 나왔고, 공개 추천을 드린 것은 지지난주 금요일이죠. 그러니까 여기는 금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사실은 지지난주 금요일, 그러니까 12월 12일입니다. 네. 그래서 매수가는 10,700원에서 11,300원 선이고요. 유튜브 영상에도 제가 올려놨습니다. 이 차세대 물류 로봇 시장을 선도할 종목으로 현대무벡스를 말씀드렸는데, 그 영상은 유튜브 동영상에도 같이 올라가 있고요. 거기 보시면은 어떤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는지가 바로 나옵니다. 일단 11,000원 기준으로 해서 지금 상승이 대략 한 오늘 아침까지 하면은 한 50% 좀 넘게 수익이 났고요. 이걸 이제 수익 난 것도 수익 난 거지만 끌고 가는 게 역시 문제입니다. 중간에 주가가 계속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윗꼬리 같은 거 이런 거 보이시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하면서 끌고 가기 때문에 이걸 좀 진짜 안 팔고 버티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후속 매수가 들어오죠. 밀려도 후속 매수 들어오고 밀려도 후속 매수 들어오죠. 이런 게 결국은 끝까지 올라가다가 시세를 분출시키거든요. 그래서 종목을 끌고 가서 큰 수익을 내는 게 쉽지 않은데 이런 부분을 참조해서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추천한 영상은 화면 하단에 그 삼각형으로 이제 플레이 그걸 누르시면은 거기에 그 추천 영상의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